9장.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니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께서 그 관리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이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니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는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아멘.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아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느니라. 그들이 나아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아멘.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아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 하나님 말씀 속에 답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음을 믿습니다. 모든 약한 것과 병든 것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아버지 두루다니며 아버지 하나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셨던 주님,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며 아버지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우리에게 큰 믿음 주셔서 구원받고 하나님 자비와 능력과 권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의 추수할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모두 회개하오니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알면서 모르면서 죄짓고 아버지 세상 유혹 속에 아버지 살아갔던 세상 문화 속에 젖어갔던 우리의 잘못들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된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 부대에 넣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다시 한번 담금질하여 주시옵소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이 대한민국 주님 중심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의와 정의가 아버지 강같이 하수같이 흘러넘치는 대한민국 되게 하시고 불법을 행하는 자 모두 떠나가게 하시고 대한민국을 어지럽고 혼란스럽게 하는 악한 영들은 예수 이름 다 물러가게 하시고 거짓의 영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병들게 하는 악한 마귀 사탄도 예수 이름으로 다 물러가게 하여 주셔서 건강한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백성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알고 살고 싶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창조의 질서대로 모든 것이 운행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이루어지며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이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미자립 교회, 농어촌 교회들, 아버지 개척 교회들, 아버지 어려운 환경 속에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아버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아버지 기도와 아버지 말씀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진리만을 증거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그 모든 것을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의 명철과 총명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부르셨사오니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시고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아버지 불쌍한 영혼들 구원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는 예레미 수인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천국을 아버지 하나님 소망하며 아버지 천국의 백성으로서 아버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세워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하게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말씀 충만, 기쁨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가 충만하게 하시고 연약한 체질도 강한 체질로 만들어주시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되게 오가는 소식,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늘의 자녀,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와 축복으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갈 길을 밝히시고 은혜대로 활짝 영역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날마다 붙잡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복이 아버지 김수환 집사님에게 임하게 하시고 믿음의 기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원합나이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인격적으로 주님 아버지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아버지 용기와 결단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능력의 정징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다 물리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매일 아버지 새벽 기도하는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담대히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이 땅에 많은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북한 땅에도 하나님 복음의 아버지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그 불쌍한 영혼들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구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북한 동포들 되게 하여 주셔서 그들에게도 자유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눈물로서 기도하는 북한 땅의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소망을 갖게 하시고 믿음을 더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시고 반드시 응답해 줄 줄 믿고 간구하는 아버지 북한 땅 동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분야마다 영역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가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였는데 아버지 우리의 욕심으로 우리의 물질 만능주의 속에서 하나님 물질을 구하지 않았냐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정말 그 첫 마음을 잊지 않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첫 마음을 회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의뢰 봉사를 떠나는 아버지 그들의 영혼들 아버지 우리 백성들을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영혼들 영육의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 명하노니 영육의 치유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아버지 그 영혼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영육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의 강사로 바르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 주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흐를 수 있는 아버지 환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번 아버지 육신의 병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영적 육적인 아버지 모든 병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치유받게 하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치료하십니다. 여호와 라파의 은혜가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 간절히 주님을 찾는 영혼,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안구병, 아버지 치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두통, 치통, 아버지 모든 생리통 아버지 관절염, 아버지 염증, 모든 염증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게 하시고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노예 고통하는 영혼들 주여 물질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것을 나의 것이라고 아버지 교만하고 오만했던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겸손한 믿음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깨끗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 믿음이 아버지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죽어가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죽음 속에서 하나님을 부활의 하나님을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 생각하게 하시고 창조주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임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아버지 모든 고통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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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고 아버지 오장육부를 강건하게 튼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몸에 있는 모든 암덩어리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세포 조직마다 아버지 건강하게 하시고 모든 염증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 깨끗하게 정결하게 자기를 관리할 수 있는 아버지 은혜가 모든 영혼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발 때문에 고통당하는 영, 아버지 반에 있는 모든 염증도 족저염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관절 마디마다 하나님 튼튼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많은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적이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아버지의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의사도 치료할 수 없는 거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기적이 아버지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주여 하나님 역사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